유튜버들은 서로 욕해도 모욕죄 안 된다? 맞을까요? 좌파 우파 유튜버들, 우파 좌파 유튜버들, 정치 이슈 많은 요즘 서로 욕설을 퍼붓고 있죠. 좀 이상하죠? 아니 일반인들은 조금만 욕설을 해도 모욕죄로 처벌되는데 저 사람들은 무슨 권리 까방권이 있는지 막 서로서로 욕설을 막 퍼붓습니다. 그 이유는 뭘까요? 왜 처벌이 안 될까요? 일단 유튜브들의 욕설에 대해서 모욕죄 성립 요건을 좀 살펴보면 특정성, 상대 유튜버들한테 엄청 욕하죠. 누군지 알죠? 특정합니다. 공연성, 수십만, 수백만 구독자들이 있습니다. 당연히 공연, 고도, 그, 공연하죠. 그러고 사회상규에 넘나요? 아니 그냥 생욕하죠. 인정될 수 없는 사회상규 당연히 넘, 넘습니다. 그러면 왜 처벌 안 될까요? 유튜버들은 왜 욕설을 마음대로 해도 될까요? 첫 번째, 모욕죄의 처벌이 미미하기 때문입니다. 형사적으로 모욕죄로 고소되더라도 벌금 백만 원 또는 기소유예, 백만 원 이하 또는 기소유예 정도로 보통 처벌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리고 뭐 민사 백만 원 이하의 손해배상 정도밖에 위자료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그냥 벌금 내고 말지, 그냥 얼마 내고 말지, 어차피 구독자 증가로 인한 수익이 뭐 그것보다 욕설로 인한 손해보다 유튜버들에게 훨씬 더 큰 겁니다. 두 번째, 모욕죄는 친고죄죠. 아무리 유튜버들이 막 욕설을 하더라도 경찰이 잡아갈 수는 없습니다. 서로 고소를 안 하죠. 왜냐하면 나도 욕설할 건데 서로 욕설 안 하고 욕설하고 나서 고소 안 하는 걸로 그냥 묵인을 하는 겁니다. 어차피 나도 방송에서 욕을 할 건데 뭐 쟤 욕해봤자 뭐. 그리고 서로 욕설을 하는 걸로 욕 배틀로 시청자, 구독자들을 끌어모으죠. 더 그거를 수단 삼습니다. 욕설을 하는 걸요. 그래서 그냥 뭐 이런 것들을 오히려 이용을 하기 때문에 서로 고소를 안 해서 처벌이 안 되는 겁니다. 사회적으로는 이런 걸 방치하는 건 좀 이상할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제재 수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